우선 그림자 군단부터 볼까요? 그림자 군단은 말 그대로 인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그림자 군단과 몬스터의 군단끼리 싸우는 장면은 전쟁을 연상케 할 정도죠. 웹툰에서 볼 때도 지렸던 군단끼리의 싸움인데 와, 애니는 이걸 더 잘 살렸습니다. 특히 이런 군단끼리의 싸움에서 중요한 건 사람이 많다는 느낌입니다. 캐릭터가 많다라는 느낌이 좀 적으면 갑자기 허접하고 유치한 싸움처럼 보일 수 있죠. 그러나 이번 2기는 많은 군단을 너무나도 잘 그렸습니다. 그래서 보는 우리는 진짜 전쟁을 구경하는 것 마냥 집중하게 되죠. 다음은 성진우의 싸움인데요. 진우의 싸움은 더 잘 그려져 있습니다. 저는 특히나 표정에서 만족스러웠는데요. 액션인데 표정 얘기는 뭔가 싶죠. 나혼렙은 표정을 기깔나게 그리는 웹툰이었습니다. 액션에서도 그냥 싸우는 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긴박한 주인공의 표정, 죽기 직전의 공포감 이런 걸 표정으로 보여주죠. 이 표정 덕분에 우리는 긴장감을 느끼고 싸움에 확 몰입할 수 있는 겁니다. 애니 역시 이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냈는데요. 싸움만 보여주면 액션이 화려하네 하고 말았겠지만 진우의 긴장한 표정, 강력해 보이는 악당의 표정을 정확하게 그려냈죠. 그리고 전세가 역전되며 여유로워지는 성진우, 쫄림과 공포를 느끼는 악당을 보여줍니다. 이 과정에서 우리는 강한 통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액션이 하이라이트인 만화에서 액션을 완벽하게 잘 살려줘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